응, 김어리.
날 존경하지 않는 자는 오늘 깨되리라.
할만한데? 제 난입이 아니라서 제 실수하면 내가 죽일 수 있겠다. 아. 그렇지? 아, 야다. 제이슨의 갱까지 받아? 가볼까? 안되나? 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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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아, 근데 반피 됐네 궁 써갖고. 아, 그냥 W만 쓸 걸 그랬다. 아, 궁 괜히 썼네. 아, 근데 플래시 쓰면은 W를 못 잡아서. 이거 풀스도 끌려가거든 방금은. 일로와 씨. 아, 병신. 나이스 탈리야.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아, 야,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신발이라 그런가? 아니 이게 방금 Q 씹히는 거 뭐냐? 안 돼요. 미포가 왔어? 아, 난입 아니어도 쉽지 않네. 이거 얼건 나오면 근데 잡겠다 그냥. 야, 미포드 크라켄가 요새? 아이고 죽었는데. 야, 버려 버려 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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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맛있어. 아니 레전드네. 오, 오리아나 격추. 아니 이걸, 야, 맛있다잉?
처치했습니다.
아니면 그냥 하던가 그냥 하던가. 밀어주구요. 일로와! 따! 어, 야 씨발 이게 안 죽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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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노플! 노플! 개새끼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나이스! 이거 한번 가져와. 쟤는 아니야 합류를 안 하네. 어어? 아 이건 아닌데? 나이스! 오호! 탈리아 저 억제기 먹으면서 크면 돼. 제이스 저거 백도 좆도 의미 없어요. 그래서 저렇게 하면 게임 못 이겨. 진짜 다 밀어줘야 돼 혼자서. 그거 안 되거든 근데 그게.
어, 얘들아 너무 별론데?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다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잡았고. 바론 해보자. 근데 용 좀 걸린다. 왜 궁을 받고 해, 왜? 궁, 궁 오버 아니야? 아, 벽 친 거 좋아요. 도망가! 얘들아 왜 쫓아와? 기분 나빠? 용 먹었으면 바로 먹혀야지. 어? 불거북이나 끝이오? <laughs> 화가 많이 났어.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이게 미쳤나 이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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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 좀 많이 맞긴 했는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씨씨 걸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봐 가봐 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테카이! 테카이 개새끼야. 찍어버리기 대가리. 아니 총공세 각이 안 나왔다 이거. 쓰면 죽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으, 직원 개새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아 그냥 때릴걸 평타를. 이걸 못 끝내네? 아 근데 우리 위협이구나. 해야겠다. 가는 중 가는 중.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탄 거 같은데 그래도? 아 근데 어? 아! 아! 방패 두 명 있잖아! 쉴드 쳐주고. 어, 키아나 궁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꺼져 이 새끼야. 나이스. 아 이렇게 구질구 어어어 이렇게 구질구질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리. 아 드디어 이기네 씨발. 아 감사합니다. 데카이. 아, 고맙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 뭐야! 뭐 하세요? 아, 진짜 이 사람 여전하구나. 어? 어, 야, 길막 씨발 좆될 뻔했어. 야, 뭐해, 배리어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레시야 왜 잘해놓고. 아니 근데 노저마 가렌에 따이는 건 진짜 좀 충격이네. 그냥 이에 죽었나 본데? 어, 이러다가 가렌 이가 존나 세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요.
내가 변했는지도 모르지.
징크스 체급이 좀 좋아지긴 했다.
조금 남겠네.
아, 그랩 없어? 음, 블리츠가 좋아하는 위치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안 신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아! 데카이! 아, 왜 이렇게 안 신나 이거? 레벨 낮아서 그런가? 아, 탈론 씨, 야, 그만 와라 좀. 아, 씨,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유, 내가 주고 싶은데 쉽지 않다. 야, 이산들 안 보인다? 맞다. 도망가! 아! 병신! 어? 궁이 없어.
난 이만 간다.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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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그냥 고꾸라지고 깨어나지 못해. 핫빠져서
딱딱하지? 그지 그지. 오! 와! 카이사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도와줬던 아이 어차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상. 이상. 아, 데려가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탈론이 제압을 너무 많이 먹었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옳지. 쟤네 원딜이 잘하진 않아요, 다행히도. 어우, 야, 근데 렐시가 그랩각 진짜 잘 본다. 맛있게 잘하네. 아니, 바로 가자 이거. 카타 미드 먹고 내려오고. 아이고 달아라. 아이고 달아. 어! 야, 강타가 두 개가 들어갔는데 안 죽었어. <laughs> 아이, 카타가 보는 눈이 있네. 얘는 뭐야? 옳지. 아, 아 이거 안 맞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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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신난다!
더블 킬.
아! 야야야야야야! 으아! 씨! 야, 이 개새끼 왜 이렇게 빨라? 나 이속 뭐야? 이속 뭐야 이거? 아니, 나 난입인 줄 알았어. 왜 이렇게 빨라 이속이?
다음엔
마무리.
나이스. 아니, 못 도망치네? 아, 이속이 증가하는 게 있구나. 발판에 생겼구나. 저래도 아니면 안 되는구나. 새삼 오랜만에 해도 클래스는 영원하다. 잘하잖아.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오! 신난다! 아, 신난다! 야, 끝내, 끝내. 징크스라 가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덫에 걸렸어요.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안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호! 빨리! 피해주고!
당신
도망가! 아! <laughs> 어! 재밌긴 하네, 징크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가타야. 아이 새끼 쉬다 와도 임마! 클래스가 있는데. 야, 아니 진짜 잘하네 쓰레쉬랑.
소환사 한 명.
쓰레쉬 진짜 잘한다. 쓰레쉬 맛있네. 그냥 잘하잖아 오랜만에 해도. <clears throat> 음, 그래 그래. 아 이거 왜 끌려? 뭐하니? 불차 니가 죽였어? 데스그랩? 카이사 근데 존나 절긴 했다.
누구나 흔적을 남기기 마련. 그 애송이의 흔적은 공관계에 없는데요.
오 엘리스 잘하네. 아! 아, 아니 풀을 거침없이 쓰네. 아 부시!
커피에 그만큼 맛있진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왔구나! 어? 그렇지. 아 옷이 없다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안 봐줘 탈론이. 아, 캐틀인데 너무 안 봐줘요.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시간 여행이 불가능한 건 아니야. 불가능할 정도로 어렵달까?
야 얘 왜 이래? 아니 무슨 퀴즈나도 안 되는 애한테 이렇게 죽어줘야 되냐?
물론
아니 저게 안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플래시 에바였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잡네 저거를? 아 저거까지 잡아야 되는데. 어 빨 쓰긴 했다. 아 <laughs> 야미. 아 못 잡아? 왜 이렇게 딱딱해 저거?
이게 내 시간 생각만 할 거야. 일단 정리하면 돼.
어 탈론아
적을 처치.
나이스. 전령 왜 까놨네 여기 얘네?
일단은 상황은 쉽게 바뀌지 않아.
그니까 존나 화려하네 캐릭터들이 다. 어? 진짜예요? 아타카는 먹었어 일단. 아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플래시 안 막아, 씨. 스턴 맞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다 잡는 건데 내가.
마무리.
아, 이게 내 무난하게 이기는 게임이라 이미 터져 있어서. 아, 근데 방금 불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렌즈, 아, 덧 덫으로 봤나?
미래가 모두를 따라잡게 돼 있어.
덫으로 본 듯? 더 시야로 본 듯?
마지막으로 수정한 것만 신경 쓰면 돼.
왜 그래? 왜 꼽죠? 조이 블루 먹었잖아. 진짜 가락 혐오는 이거 이거.
이제 일 좀 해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비에고 이거 똥이다 똥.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한입 야미. 카이사 미쳤지. 근데 이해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가 아니면 누가 하겠어. 너가 희망인 게 너의 팀은 잘못된 거야. 어? 이십 분에 원딜이 희망이다? 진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아, 버스 제대로 탔네. 잘해.
아군이 당.
음, 아, 이건 탑미드가 캐리했다 진짜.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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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